룰루일 때도 똑같아요. 그거는. <clears throat> 때도 똑같이 돼요.
사 엘사 티리비.
나 왜 이렇게 답답하지? 보고 있는데.
이, 그게 있지 않아요? 무언가, 무언에 뭔가 자신이 계속 압박을 당하는 느낌? 그게 들지 않아요, 지금?
그러니까 아 왜 왜 이렇게 답, 다, 왜 이렇게 징크스 왜 이렇게 답답하게 하고 있지?
상대가 별걸 안 하는데 지금 계속 자기 혼자서 압박당하는 기분을 지금.
그러니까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게 대포품을 어차피 십일호죠 더블유도 못 막는데 이 밀리오 E하고 더블유가 있는 상태에서 너무 지금 그냥 어떻게든 저 부메랑 하나 안 맞겠다고 만트라하고.
음. 아 근데 이게 제가 그러니까 내전에서 그냥 사절 게임에서 그냥 상대 카르마 선픽하고 제가 징크스 후픽한 판을 다 졌거든요.
음,
그래가지고 조금
근데 징크스는
맞아본 경험이 있는 거구나.
음.
좀 예절주입이 돼 있던 걱정의 자세.
덫을 좀 늦게 가셨네요.
네.
<clears throat> 이거는 뭐 하시고.
아 제가 저, 그 전체적으로 젖각이 좀 안 좋더라고요.
음. <clears throat>
이제 마나 말랐고
미니언을 참 잘 드죠.
저쪽에서 잘 먹었어요.
미니언 잘 먹는 건 원딜의 기본 소양이야.
청? 음, 음, 잘 먹은 건 아니긴 한데.
나온 십일의 속도는 못 따라잡긴 하지. 야, 이것도 딱 초반에 끝났네요. 그 너무 너무 그 무한한 압박에서 벗어나지 못해가지고 푸시를 다 줘버려서 시야 선턴 잡히고 정글턴 밀려가지고.
음, 그럼 이제 그 상- 상처분들 보고 싶은 데가 어디예요?
저요? 아까 그 바텀에서 문도 솔킬 뗐을 때 그때 아타칸 살아있을 때거든요.
아타칸, 아타칸.
이십 분 이하 이후죠 생각해서.
탑에서 땄을 때요?
예, 바텀에서 문도 솔킬 땄을 때. 그때 때는 아니고.
아, 예절 주입. 몸이 기억하는 공포.
근데 이때는
<laughs> 어 이거 몸이 기억하는 공포. 맞자마자 바로 둘 다 풀. <laughs>
보, 보듀, 보듀가 기억하는 이렐리아의 공포.
<laughs>
이거는 꽤 잘 싸운 것 같아.
이건 그냥 딜라인 다 터뜨려가지고 좀 잘 싸우긴 했어.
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? 솔킬이?
아니 아니야.
좀 뒤, 그 뒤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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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, 방금.
bottom에서 거기서 거기 여기서 여기서 쭉 봐봐요.
여기, 여기, 여기.
우리 bottom을 보면은 그러니까 그 전부터 보면은 이제 아예 전부터 봐봐요. 그 타워 부수기 전부터.
아, 확인.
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지금 푸시가 좀 빡이잖아요, top이. bottom이. 그러니까 이렐리아가 top이 보여가지고 아까 저희 팀 시야로 봐줄래요? 레드 시야로? 그러니까 아까 좀만 더 뒤로 돌려보면 아까 이렐리아 top이 보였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렐리아 top이가 찍혔으니까 제 문도 사이드를 뚫잖아요 지금.
네.
그래서 무조건 지금 여기서 위쪽 시야를 다 같이 뚫어서 아타칸 쪽 자리를 잡아놓으면은 상대팀이 최소 저한테 두 명 이상의 인원을 안 쓰면은 문도가 저를 못 막거든요.
근데 라인이.
그러니까 여기서 mid 펌푸시를 잡고 우리 팀이 다 같이 위로 올- 올라가주면 안 되나? 그게 궁금해서 지금.
어.
그래서 위로 떴어요.
그러니까 그러면은 왜냐면
위로 떴음. 위로 떴음.
그러니까 미드하고 여기서 이제 아타칸 쪽 시야를 딱 잡아주면
근데 세주아니 보여가지고 뺐던 걸로 기억하는데.
아.
네.
근데 제, 제 생각은 아, 뭐, 뭐, 어, 후회 없으면 사 대 사를 질 거라고 생각하긴 했어요. 괜히 앞으로 뚫고
그러니까 근데 그런 없으면 사사를 주긴 하는데 근데 저 지금 텔이 있고 상대가 만약에 사사를 걸면 제가 텔 탈 수도 있고 상대 이렐리아 top 아 bottom 보이면 바로 아타칸 쳤을 때 됐을 거라 생각해서.
지는 게 맞긴 해요. 지는 게 맞아요.
어, 이렐리아가
근데 상대 도 텔 있으면
그런가?
이렐리아가 대,
따라오는 거라.
아 이렐리아 텔이 있어서 힘들다.
이렐리아가 대기하고 있는지 집 가는지를 모르- 모르는 상황이라 괜히 올라갔다 이렐리아가 그냥 억지로 걸어버리면 사 대 사 대 사 싸움 지고 저희 다 죽고 아타칸까지 먹히니까 시야 올라갔다가 무리하게.
아 근데 근데 사사를 걸리면은 제 텔이 있어서 상대가 오 대 사 싸움을 해야 돼서 그건 힘들 거라 생각하는데.
그거는 근데 너무 저거긴 해. 그냥 딱 최선은 방금 그냥 수정초를 위쪽으로 터쳐가지고 아타칸을 치는지 안 치는지만. 그러니까 저 앞에 칼부 칼부 거를 상대 쪽 어차피 보인 쪽 말고 <clears throat> 아타칸 쪽으로 터쳐가지고 그냥 치는지 안 치는지만 보고서 미드 라인 할지 아니면은 <clears throat>
아, 잠깐만.
칼부 쪽 수정초를 터뜨리면 아타칸까지 보이나요?
아 약간
저 강화수종처럼 보여요.
저거 저 강화로 보일 거예요. 저거는. 예.
아니, 얘
어.
전인데 이거는.
어디서 온 거야? 잠깐만.
예, 아까부터 아래 있긴 했어요.
<clears throat>
아, 여기서 죽은 게 좀 컸는데. 그냥 뒷무빙 칠 걸 그랬나?
여긴 좀
저는 근데 그냥 항상 저거긴 해요.
차라리 뒷무빙 쳤으면 살았을 수도 있
근데 우리 팀 시야가 이쪽에 잡혀 있으면 아니야, 아니야.
근데 이게 일 대일 교환이에요. 일 대일 교환이라 나쁘지 않아.
손해.
근데 원, 원딜 죽으면 옵젝이 안 되잖아.
기분이 나빠 이러면 푸시도 안 되고.
네, 푸시도 안 돼.
그러니까 이게 항상 그거를 생각해야 돼요. 우리 팀이 이쪽을 먹고 있으면 반대쪽에는 항상 누군가 있을 거다. 생각해서 대놓고 가는 게 제일
지하키로 칠백 원 먹고 여기서 도현이
<clears throat>
아, 피 차는 것 봐라.
잘 들어가가지고.
아, 개사기. <clears throat>
와 씨 저게 안 죽어?
어, 이게 안, 뭔가 이게 안 죽네.
너무 아쉬운데.
한타를 잘했네. 우리가 한타를 잘했어.
사십삼!
그웬이 빼갔어.
사십삼!
아
많이 남았다. 게임 봐서.
어림도 없었고, 사십삼.
으흠.
<clears throat>
이것은 그런 시야 안 보면 그냥
아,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저걸 오는 게 말이 안 돼.
이거 약간 호응이 좀 어렵긴 하다. 뭐 그
뭐 호응 안 해도 되게? 그냥 상대 몰아내는 게. 그래서 이래 오는 거. 녹턴이 여기서 딜라인 되게 잘 봐주네.
어.
녹턴, 녹턴이 딜라인 다 잘 봐줘가지고 두 명 따고.
방금도 또 학습된 공포가 나왔네.
어 맞아요.
<laughs> 이거 안 빼도 됐는데 이거.
<laughs>
<laughs>
학습된 공포.
네, 그러니까. 아니, 근데 저는 이거 이래 피 갈렸으면 더 할라 그랬는데 이래 풀피라길래 뺐거든요. 보니까 피가 없대.
풀 피었어도 이거 그냥. <laughs>
아니 근데 보면은
<laughs>
무섭긴 하구나 학습된 공포.
근데 이렐리아가 지금 성장이 과성장이야. 십칠 레벨이야.
완전 템도 잘 나와 가지고 쟤 너무 아팠어요.
아 이래 생이세 나도 가성장이거든. 근데 여기서 그웬 잘리고 바텀이 여기서
어.
<clears throat>
조금 두 명이서 뭘 하기 힘들긴 해요.
혼자도 되는 것 같아. 여기서 뺄만 빼 뺄만 할 수도 있고.
어 근데 여기서 이게 했는데 잘했는데 되게 밀려 잘했다. 밀려 잘하고 그래서 궁 쓰고.
딱, 딱 슬로우 묻은 상태에서 이렐리아 큐 사거리만 안 주면은 이거 끝까지 잡을 수 있긴 한데.
근데 아래, 아래에 더 가기가 좀, 네, 무서워서 세주아니, 그, 여기 집중하면서 여기를 못 보게 돼가지고.
딱. 네. 세주아니. 음,
맞아요.
근데 이게 저는 안 봐도 되긴 해요.
그거는.
세주 일 대일 개 땄고
아 그러니까 아래에 뭐 있는지 다
아니, 그러니까 다 죽, 죽인지 몰랐던 거지.
네, 아래 뭐 있는지가 확인이 안 됐어.
안에 뭐 있는지가 많이 안
네, 아래 뭐 있는지 확인이 안 됐어.
누굴 죽였는지가 안 나온 거지.
만약에, 예, 시야, 시야 보였으면은 끝까지 했을 것 같은데.
사실 바로 먹어서 이렇게 해도 이득이긴 해요.
뻥. 이런.
근데 뭐 이 다음은 그냥 뭐 게임 카르마 자르고 그냥 터지고 미드 밀고 끝났던 것 같은데.
잘 살아.
아, 그럼 아까 그 아타칸에서 그 수정초 그거 끝인가 그러면?
그러면 어 이건 그게 제일 중요하긴 해요 이 게임.
그거 그러니까 상대 스탠스를 보고서 해야 되는데 상대를 너무 그냥 배제 플레이했어.
이 게임 우리가
그러니까
음.
나 이게 시야를 시야를 진짜 중요할 거야.
그러니까 상대가 그러니까 지금 다 아까부터 보면 시야 문제가 너무 많아.
시야가 여기서도 근데 밀려 여기서 이렇게 터주는 것보다 시야 같이 잡아주는 게 좋아.
그러니까 우리가
어떻게 시야를 밀 밀어요?
어떤 거요?
누군가 하나를 데리고.
근데 그게 일반적으로 원딜이랑 정글이랑 미드 선push 한 다음에 같이 다니는 거 아니에요?
맞죠. 미드 선push가 제일 우선이죠.
그러니까 저거 가면 같이 그냥 애초에 쓸 필요가 없는 것 같아.
그러니까 항상 미드 라인 선push를 생각하고 하나씩 밀고 들어가는 게. 하여튼 뭐 근데 상대가 답이 없다. 문도 잡으러 가는
육육통에다가
그 그엔 봐야 돼. 그엔 그엔 미친놈이야 공포.
뭐였는데.
아 그냥 보면
근데 그냥 그냥 약간 빨리긴 했어.
음.
벤지 포션 가려면 분야로 한번 본 다음에
이 돈이 한 번 버틴 게 커요.
저도 일부러 이렐리아한테 붙어서 박아가지고
음, 이래한테 잘 박았어.
우와, 왜 이렇게 아파?
이거 괜히 십일한테 박았다 이를 못 녹여서 템 당해. 그다음에 그냥 뭐 썰이 나왔어요.
여기는
이거 싸우면서
네. 상대팀 딜라인이 안 붙어서
그러니까 항상 암흑시야에는 누군가 있다 생각하고 플레이하죠.
확인.
아 그니까요. 그냥 암흑시야 몸으로 뚫는 거 절대 하면 안 되긴 해요.
너 그리고 아까 전에 그 bottom에서 그 그냥 쭉 미는 것도 상대 위치 체크 안 됐는데 뭐 그런 게.
한번 그러니까 그건 한번 뺐어야 됐어.
오케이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
오케이 오케이. 뭐 다음에 또 봐.
씨알 좀 더 신경 써보죠. 씨알랑.
네.